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우리 지난 시간부터 팔 단원 이런 제안 어때요? 를 시작하고 있죠? 네, 오늘은 선생님이 아주 좋아하는 펭수랑 같이 공부를 해볼게요. 자, 팔 단원 두 번째 시간 교과서는 이백삼십 쪽이에요. 자, 이백삼십 쪽 그리고 연필, 지우개 준비됐나요? 네, 이백삼십 쪽에 맨 위에 오늘의 공부할 내용이 적혀 있는데요. 오늘은 문장의 짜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문장의 짜임. 예, 짜임이 뭔가는 우리 조금 이따 같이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이백삼십 쪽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이 글을 한 편 보여줄 건데요. 음, 선생님이 얼마 전에 온라인 수업을 듣고 있던 한 친구한테 이런 편지를 받았어요. 네, 편지 내용이 정말 좋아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공감이 갈 것 같아서 같이 읽어볼 건데요. 편지 한번 볼게요.
존경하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올려주시는 온라인 수업이 참 좀 더 짧고 재미있게 해주실 순 없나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도 이제 너무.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 전 이만.
네, 이렇게 편지를 보내왔어요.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아서 수업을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어, 많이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었는데 어쩜 저렇게 편지를 딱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썼을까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 친구가 하고 싶은 말은 어, 수업을 좀 더 짧고 재미있게 해달라는 것 같은데요. 어, 중간중간에 보면 어, 얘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라고 선생님이 궁금증을 유발하게 하는 문장들이 있는데요. 자, 어디가 그러냐면 두 번째 문장. 선생님이 올려주시는 온라인 수업이 참 하고 점점점 줄임표를 썼어요. 선생님이 올려주시는 온라인 수업이 어떻다는 얘기죠?
다음 문장을 보면 알 수 있죠? 선생님한테 수업을 좀 더 짧고 재밌게 해달라고 했으니까 아마 수업이 이 친구는 음, 좀 길고 재미가 없나 봐요. 네, 여기까지는 그럼 좋아요. 그럼 다음 문장 볼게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있는 것도 이젠 너무 또 점점점. 이젠 너무 다음에 나올 수 있는 말은 뭘까요? 힘들어요? 아니면 지겨워요? 재미있어요는 아니겠죠? 네. 선생님이 편지는 아주 잘 받았어요. 그런데 줄임말을 써서 그 뒤에 올 문장이, 뒤에 올 말이 무슨 말인지 이 친구의 생각을 읽을 수가 없어요. 자, 그 뒤에 어떤 말이 하고 싶은지 자세하게 적지 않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글을 쓴 친구의 마음을 읽을 수가 없어요. 물론 대충 짐작은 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이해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부터 선생님, 오늘 선생님하고 배울 내용은 바로 이 문장을 정확하게 자신의 생각이 잘 드러나게 끝까지 완성하는 공부를 할 건데요. 어, 선생님이랑 지난번에 제안하는 글쓰기 하다가 왜 갑자기 문장의 짜임을 배우느냐. 자, 오늘 공부하게 되면 알 텐데 문장을 짜임새 있게 쓰지 않고 이렇게 편지 내용처럼 줄임말을 쓰거나 아니면 정확하게 쓰지 않으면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정확하게 제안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이랑 문장의 짜임을 정확하게 공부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제안하는 글쓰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선생님이 어, 교과서에 있는 글을 하나 보여줄 건데요. 자, 교과서 보지 말고 영상을 지금 먼저 보세요. 자, 제목이 뭐라고 되어 있나요? 운동을 합시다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모두 문장이 완성되지 않은 문장들 세 문장이 있는데요. 자, 볼게요. 날씨가 괄호, 우리 모두 또 괄호, 운동이 또 괄호. 자, 문장이 중간에서 끝났어요. 자, 이렇게 문장이 끝나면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알 수 있나요? 네, 알 수 없어요. 그래서 문장을 한번 완성해 볼게요. 자, 운동을 합시다라는 제목인데, 자, 날씨가 어떻다고 하면 좋을까요?
자, 어떤 문장이 와도 상관없어요. 춥다, 따뜻하다, 맑다 다 좋아요. 근데 우리 교과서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따뜻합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날씨가 따뜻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모두 네, 운동을 하자고 했으니까 운동을 합시다 라는 말이 들어갔고요. 마지막 운동이 네, 도움을 준다 라는 말이 들어가면 좋겠죠? 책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건강을 지켜줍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여기서 어, 글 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뭘까요? 네, 운동을 하자는 거겠죠. 왜요? 네, 운동이 건강을 지켜주니까요. 네, 이렇게 의견과 까닭까지 다 들어가 있는 짧고 굵은 문장인데요. 자, 선생님이 노란 부분이라고 쓴 부분과 노란 부분을 뺀 나머지 앞에 하얀 부분이 왜 선생님이 이렇게 나눠놨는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겠나요? 네. 이렇게 노란 부분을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니까 글 쓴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네, 좋아요. 자, 날씨가 어떻다? 따뜻하다. 우리 모두 어떻게 하자? 운동을 합시다. 운동이 어떻다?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을 분명하게 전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문장을 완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앞부분에는 날씨가 우리 모두 운동이처럼 문장에서 말하고자 하는 주인공, 무엇이 또는 누가 그랬는지 앞부분에 분명하게 써주고요. 그 다음엔 따뜻합니다. 운동을 합시다. 건강을 지켜줍니다. 라는 식으로 문장을 완성하는 앞에 무엇이 어찌합니다. 또는 누가 어떻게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인공이 한 일 또는 어떤 상태를 표현해주는 말이 꼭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쉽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해가 됐으면 우리 한번 연습해 볼게요. 문장의 짜임을 나눠 보겠습니다. 교과서 이백삼십일 쪽에 거기에 문장이 세 문장이 나오는데요. 이 세 문장을 앞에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것처럼 문장의 앞부분인 누가 무엇이 또는 뒷부분은 어떻게 했다, 어찌하다 라는 식으로 문장을, 문장 한 개를 두 부분으로 쪼개보는 거예요. 자, 첫 번째 건 같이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장은 하늘이 푸르다입니다. 하늘이 푸르다. 자, 이거는 어떤 부분으로, 두 부분으로 나누면 좋을까요? 자, 무엇이? 하늘이 어떻다? 푸르다. 이렇게 나누면 좋겠죠. 좋겠죠. 그리고 그러면 나머지 두 개의 문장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볼게요. 자, 잠깐 화면 멈추고 해결해 보세요. 시작! 자, 다 됐나요? 자, 선생님이랑 같이 해, 확인해 봅시다. 자, 두 번째 문장은 뭐예요? 영수가 축구를 합니다. 자, 어떻게 쪼개면 좋을까요? 누가, 누가 축구를 해요? 영수가. 영수가 무엇을 해요? 축구를 합니다. 이렇게 쪼개면 되고, 마지막 문장. 우리 반 친구들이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자, 누가요? 우리 반 친구들이. 우리 반 친구들이 뭘 한대요? 도서관에서 책을 읽습니다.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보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쉽게 잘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교과서 이백삼십이 쪽. 자, 오늘 마지막 활동입니다. 네, 이백삼십이 쪽, 이백삼십삼 쪽에 아주 예쁜 그림이 한 장 나와 있어요. 자, 거기에 보면 돋보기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여기가 지금 어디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음, 공원 같아 보이는데 선생님 눈에는 벤치도 있고 나무도 있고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고요. 앉아있는 사람도 있고 강아지와 산책하는 사람도 있고 저기 보면 미끄럼틀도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가 어, 몇 개의 장면을 골라서 문장을 만들 건데, 자, 왼쪽에 동그란 돋보기 보이죠? 네, 그 돋보기를 자세히 보면 남자아이 넷이서 뭔가를 하고 있어요. 자, 이걸 가지고 우리 문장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간단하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네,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아이들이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는 남자 친구들이 공을 가지고 놉니다. 라고 해도 좋고, 상황을, 그림을 묘사할 수 있는 문장이면 좋아요. 자, 그 다음 오른쪽 그림, 오른쪽 돋보기에서 보이는 그림 볼게요. 어떤 안경 쓴 할머니가 있고 앉아있고 그 옆에 모자 쓴 남자아이가 뭔가를 먹고 있네요. 입을 크게 벌리고. 음, 샌드위치인가요? 네. 자, 이 장면을 가지고 문, 한 문장을 표현한다면 이 문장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이렇게 했어요. 간단하게. 할머니가 아이를 쳐다봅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이 그림 안에 나와 있는 인물들을 여러분들이 골라서 한 문장으로 표현을 하는데, 자, 교과서 이백삼십사 쪽에 문제 괄호 이 번이 있어요. 자, 괄호 이 번에 빈칸 다섯 개가 있죠? 네, 이 빈칸 다섯 개를 여러분들이 직접 앞에 그림을 찾아서 어, 그림을 표현하는 문장을 쓰면 되는데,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선생님이랑 앞에서 배웠던 문장 쪼개는 방법, 누가 무엇을 했다, 무엇이 어떠어떠하다 라는 식으로 문장을 나눠서 분리해서 써보는 거예요. 자, 몇 개를 골라야 될까요? 다섯 개를 골라야겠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화면 멈추고 다섯 개의 문장 한번 완성해 보세요. 자, 시작. 다 해결했나요?
네, 선생님, 여러분들이 어, 다양한 문장들이 나왔을 것 같은데 선생님이 딱 두 가지만 한 거 한번 같이 볼게요. 어, 선생님은 여기 안경 쓴 남자아이의 그림이 눈에 띄었어요. 자, 그리고 땅속에서 누군가 나와서 쳐다보고 있는데 이 그림을 가지고 뭐라고 표현했냐면 안경 쓴 남자아이가 띄고 두더지와 인사합니다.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그리고 하나 더. 이번에는 선생님이 사람이 아닌 걸 가지고 표현했는데 저기 뒤에 음, 시원해 보이는 분수가 있어서 한번 이렇게 써봤어요. 물고기 분수대에서 시원한 물이 띄고 네, 시원한 물이까지 쓰고요. 그 다음에 나옵니다. 이렇게 했어요. 선생님이 제대로 쪼갠 거 맞나요? 네, 선생님도 하다가 살짝 헷갈렸는데 여기서 어, 문장의 주인공은 물이기 때문에 네, 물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눠야 되죠. 그래서 물이까지 쪼개고 그 다음 나옵니다. 라고 해야 맞는 것 같아요. 자, 간단하죠? 여러분들도 다양한 그림을 골라서 문장을 잘 썼을 거라고 믿고 아까 선생님이랑 같이 읽었던 편지 글 있죠? 네, 그거를 우리가 문장의 짜임을 배웠으니까 짜임에 맞게 한번 수정해서 다시 읽어볼게요.
존경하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이 올려주시는 온라인 수업이 참 지루하고 너무 길어요. 좀 더 짧고 재미있게 해주실 순 없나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 것도 이제 너무 힘드네요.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 건강하시고요. 전 이만.
네, 이렇게 문장을 완성하니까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정확하게 전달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글, 제안하는 글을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모두 건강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